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매번 돌아오는 뜨거운 여름처럼 언제나 우리를 지치게 하는 양산형 모바일 게임, 보기만 해도 땀이 나고 지루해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평점 높은 모바일 핵꿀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말 그대로 핵꿀잼일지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달리고 피하고 쇼핑하라. 프렌즈 마트러시는 라이언과 춘식이가 함께 마트에 있는 함정을 피해 최대한 많은 상품을 획득하고 멀리 달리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간편한 방식의 쇼핑 런게임입니다. 상품을 담는 것이 춘식이기 때문에 춘식이 위치를 기준으로 좌우 기울이기로 상품을 획득하고 점프 및 슬라이드를 활용하여 장애물을 피하면 되고, 장애물에 부딪힐 경우 게임이 종료되며 보상으로 코인을 획득할 수 있네요. 획득한 코인으로 보너스 버프가 있는 카트 및 춘식이의 코스튬을 구매하여 꾸밀 수 있어 카트를 먼저 구매 후 코스튬을 꾸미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인을 추가로 획득하기 위한 보상용 광고가 있지만 과금 요소가 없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라이언과 춘식이가 함께하는 단순한 킬링타임용 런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프렌즈 마트 러쉬를 추천드립니다. 전세계 사람들과 즐기는 랜덤 디펜스 스펠 마스터는 화려한 마법과 개성있는 캐릭터가 함께하는 전략 디펜스 게임입니다. 다양한 종족이 존재하는 판타지 세계에서 스펠 마스터를 선출하기 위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게임 시작 전 세 장의 운명카드 중 하나를 선택해 원형의 길을 따라 몰려오는 몬스터를 사냥하거나 조금씩 차오르는 마나에 따라 원소를 구매하여 같은 속성의 스펠을 배우고 업그레이드하면서 방어를 하게 되고, 일 단계 스펠을 배워 속성 레벨이 오르면 원소 두 개를 합성해 이 단계 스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최대 삼 단계 스펠을 배울 수 있으며 상대방의 화면을 보고 몬스터를 추가로 소환해 적의 체력을 깎으며 압박을 가할 수도 있네요. 게임 모드는 오래 버티면 승리하는 대전 모드와 연습 모드, 이 인 협동전이 가능한 이벤트 모드가 있으며 직접 방을 생성하거나 참여해 친구와 함께 플레이 가능한 친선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 맘대로 골라 육성하는 속성별, 단계별 스펠 카드로 조합을 만드는 재미가 있으며 보상형 광고 및 캐릭터 소환, 스킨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몬스터를 주고받으면서 펼쳐지는 치열한 디펜스 대전을 친구와 함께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심금을 울리는 추억 시리즈 추억의 식당 이야기투는 할머니의 작은 식당을 무대로 펼쳐지는 이야기 형식의 가게 육성 게임입니다. 신장 개업한 할머니의 가게를 운영하며 레벨을 올리고 특별한 음식을 만들어 손님에게 제공하면서 스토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요리를 만들 때마다 체력과 돈이 소모되며 다른 요리가 일정 레벨에 도달해야 특정 요리가 오픈되는 방식으로 에피소드를 통해 힌트를 얻어 손님마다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어주고 손님들과 할머니의 대화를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음식을 판매한 골드로 예비 요리와 자석을 늘리고 계산대를 구매해 회전율을 상승하는 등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고 보상형 광고를 통해 손님이 몰려오는 피버 모드, 할머니의 떨어진 체력을 충전하는 보상형 광고와 과금 요소가 있네요. 할머니의 작은 가게에서 벌어지는 가슴 따뜻한 스토리를 담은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속이 시원해지는 삼 분간의 짜릿한 배틀, 크레이지 카쿰은 용사들을 소환하여 몰려오는 적을 막아내는 캐주얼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소환 버튼을 눌러 용사들을 소환하고 같은 종류의 용사를 합쳐 더 높은 등급의 용사로 만들 수 있으며 조금씩 모이는 닭다리를 소모하여 업그레이드하면서 몰려오는 적을 막아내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네요. 게임 모드는 오래 버티면 승리하는 대전 모드와 몰려오는 적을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막아 보상을 획득하는 협력 모드와 같은 모드를 플레이할 수 있으며 협력 모드는 세 번까지 플레이 가능하며 보상형 광고를 통해 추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오십일 명 이상의 용사를 수집 및 육성하는 중독성 있는 디펜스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크레이지 카쿰을 추천드립니다. 디제잉을 배우고 싶다고? 캣더 디제이는 비싼 장비 가격과 레슨 비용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못했던 디제잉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해 만들어진 게임으로 자연스럽게 디제잉을 배울 수 있는 리듬 게임입니다. 두 곡의 노래를 믹싱해 고양이와 함께 춤을 추며 플레이하는 방식으로 네 가지 형태의 노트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특정한 장소에서 노트를 터치하는 것이 아닌 임의로 나타나는 노트를 타이밍에 맞게 터치 및 드래그를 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는 게임이며 게임 또는 디제이를 각각 진행하거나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으며 디제이를 모르는 분들은 튜토리얼을 통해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 모드는 힙합에서부터 디앤비까지 다양한 챕터를 플레이할 수 있으며 미스가 많이 난다고 해서 게임 종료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플레이하면서 점수를 획득해 나갈 수 있겠네요. 디제이 모드는 필수 사전 지식에서부터 기능 및 버튼 설명 등 다양한 디제잉 기술을 익힐 수 있는 트레이닝과 두 개의 곡을 불러와 편집을 해볼 수 있는 에디터 및 디제잉을 해보며 비디오 및 오디오를 녹화할 수 있는 프리 플레이 모드를 제공하고 있네요. 매판 플레이마다 사용하는 티켓을 충전하거나 코스튬을 구매하는 정도의 과금 요소가 있지만 게임과 디제이를 번갈아가며 플레이하다 보면 과금 없이도 즐길 수 있으며 평소 디제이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금이 필요 없는 실시간 엠엠오알피지를 찾고 계셨나요? 랜드 오브 스피릿은 네 가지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하여 수동 조작 및 자동으로 즐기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의 실시간 투디 엠엠오알피지입니다. 메인 인물을 따라 진행되며 레벨에 따른 사냥터 이동 및 던전과 여러 컨텐츠를 진행하며 레벨과 장비를 맞추며 성장하는 재미가 있네요. 던전에서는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다양한 던전을 플레이하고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획득한 스킬 포인트로 내가 원하는 스킬을 올리고 뽑기 없이 파밍을 통해 장비를 수집해야 하기 때문에 과금 없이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자동 사냥을 지원하는 기본 서버와 다른 유저들과 함께 전투를 진행할 수 있고 자동 사냥 없이 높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멀티 서버를 선택하여 플레이할 수 있어 자유롭게 서버 간 이동이 가능하네요. 그렇지만 실시간 저장이 아니기 때문에 저장 버튼을 누르거나 설정에서 저장과 같은 주기적인 저장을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싱글과 멀티 모드를 언제든 선택 가능한 투디 엠엠오알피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랜드 오브 스피릿을 추천드립니다. 처음 맛보는 신감각 액션 알피지 엑스투 이클립스는 문명이 황폐화된 미래 세계를 배경으로 세계의 종말에서 구원할 예언의 주인공으로 선택받으면서 펼쳐지는 모바일 로그라이크 액션 알피지입니다. 신화, 설화, 문명 속의 인물들을 모티브로 디자인돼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과 대화를 나누고 여행을 하면서 밝혀지는 숨겨진 이야기와 섬세한 일러스트와 고퀄리티 라이브 투디 및 애니메이션으로 녹여낸 매력적인 세계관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전투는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전투 방식으로 전략을 구성하고 회피와 공격 및 타격감 있는 스킬과 궁극기를 통해 다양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 세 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와 한 명의 지원 캐릭터를 편성하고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전투 방식으로 실시간 캐릭터 변경을 통한 다양한 전략을 구성하고 회피와 공격 및 타격감 있는 스킬과 궁극기를 통해 다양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으며 클리어한 스테이지일 경우 자동 전투를 지원하고 있네요. 게임 모드는 스토리를 통해 전투를 진행하는 메인 스토리 및 다양한 보상을 획득 가능한 보급작전, 보스 몬스터를 사냥하는 현세 잔향과 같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캐릭터 뽑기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보상으로 획득한 재화로 뽑기가 가능해 무과금으로도 즐길 수 있으며 몰이 사냥이 가능한 미소녀 알피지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뜨거운 여름을 날릴만한 핵꿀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무더운 여름을 이겨낼 만한 게임을 찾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